돌아오는 육삼 평, 어, 평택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했다는 말씀을 국민 여러분께 드린 바가 있습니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기 위해서 체제전쟁의 최전선에 나서겠다는 저의 각오를 말씀드린 것입니다. 불법 편법으로 점철된 선거제도를 바로잡고 자유민주주의를 내부로부터 붕괴시키고 있는 반국가 세력과 맞서 싸우고 청년들과 함께 나라를 재건하겠다는 저의 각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너져가는 민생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답은 있습니다. 제가 해봐서 압니다. 우리 신당 자유와혁신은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다섯째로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안보를 지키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들 오 대 핵심 정책으로 승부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정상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국가 운영의 기준과 상식을 반드시 바로 세울 것입니다. 우리 자유와 혁신이 앞장서야 합니다. 오늘은 왜 평택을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왜 황 대표가 하필이면 평택을이냐? 저는 이 질문이 이번 선거의 본질을 가장 정확하게 짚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택을은 어떤 곳인가? 첫째, 대한민국의 축소판입니다. 평택을에는 대한민국이 다 있습니다. 농촌, 항구, 산업, 민생, 안보, 국가 전략까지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은 대한민국입니다. 둘째, 평택을은 국가 안보 산업의 핵심 기지입니다. 국가 안보의 최전선이고 미군 기지 캠프 험프리스가 있습니다. 현재 한반도에 주둔하는 미군의 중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전략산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국가 전략사업단지, 경기 자유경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반도체 산업, 즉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공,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입주해 있고 첨단 반도체 생산 연구 기반도 구축되어 있습니다.
둘째, 수소산업, 미래 모빌리티, 전기차, 수소차 등 미래형 자동차 사업을 적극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곳입니다. 셋째, 이 차 전지 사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넷째, 스마트 제조 그리고 스마트 자동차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생산 자동, 생산 자동차 사업이 예, 그것, 바로 그것입니다. 다섯째, 물류, 첨단, 제조 그리고 연계, 그 연계 사업이 평택항, 서해안 물류 인프라와 결합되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승부를 해야 합니다. 셋째, 평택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거운 부담을 떠안은 곳입니다. 거기에 수도권 팽창의 부담까지 함께 떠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택은 정치적으로는 그 무게에 걸맞은 대우를 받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평택이 이제 대한민국을 새롭게 세우는 전초기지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저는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으로서 국가 운영의 한 복판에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 경험으로 보면 평택을은 단순한 한 지역구가 아닙니다. 국가가 가장 많이 의존하면서도 가장 쉽게 희생을 요구해온 바로 그런 뼈아픈 지역입니다. 국가가 평택에 지운 책임만큼 정치가 평택을 책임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 보궐선거는 국가 운영의 균형을 바로잡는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당 자유와 혁신은 전국의 지방선거 후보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새로움이 무엇인지 국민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평택을에 출마합니다. 가장 무거운 곳에서 가장 무거운 책임을 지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평택을 국회의원 보궐선거는 새 얼굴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국가 경험을 다시 쓰느냐 버리느냐 그런 선거가 될 것입니다. 평택을에 대한 평택을에 저희 국가 운영 경험을 쏟아 넣겠습니다. 제가 그 책임을 지겠습니다. 평택이 대한민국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말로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출마 선언한 직후에 윤 대통령에 대한 법원 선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인데 징역 오 년이 선고가 됐습니다. 여러 재판들이 아직 남아 있는데 앞으로 점점 더 형을 높여갈 것입니다. 재판으로 직전 대통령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나라가 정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뽑은 대통령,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나라 바로 잡는 데 힘을 모으겠습니다.